입으로 이제 4대 족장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은 1부에 말씀드렸고 2부에는 이제 야곱과 요셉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야곱은 첫 번째 인본주의 사람입니다. 야곱을 생각할 때는 인간적으로 좀 찡합니다. 인생의 여정이 참으로 어려운 그런 과정을 지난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차자로 태어났습니다. 첫 번째는 에서고 그 다음에는 야곱이었습니다. 근데 야곱이 태어나기 전에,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 전에 이삭과 그 부모들은 하나님 앞에 계시의 말씀을 받습니다. 어떤 말씀이냐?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렇다면 작은 자가 장자의 직분을 얻는다는 그런 말과 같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 말을 들었는지 듣지 않았는지 모르겠지만 야곱은 그 마음에 장자의 직분의 소원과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에서에게 그 장자의 직분을 팥죽으로 삽니다. 그리고 그곳에 더 나아가서 아버지 이삭을 어머니와 속입니다. 아버지 이삭이 이제 나이가 많아 그 수가 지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전에 이삭은 에서를 축복하기 위해서 에서를 부릅니다. 에서에게 내가 좋아하는 그 고기를 들에 나가서 잡아서 그 고기를 해서 내게 먹이라. 그럼 내가 너에게 마음껏 복을 내려줄 것이다. 마음껏 축복하리라. 이 얘기를 아내 어머니가 듣고 리브가가 듣고 그것을 또 야곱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둘이 공모를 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에서처럼, 에서는 털이 많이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에서는 털이 많습니다. 근데 야곱은 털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에서처럼 꾸미기 위해서 에서의 그 옷을 입고 에서처럼 이 몸에다가 이 털을 붙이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가 해준 그 고기를 가지고 이삭에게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에서처럼 행동하고 에서처럼 말을 합니다.
처음에는 이삭이가 조금 의심했고 그래서 여러 번 시험을 했는데 또 본인이 내가 에서라고 말하니까 결국 이삭은 마음껏 그 야곱에게 축복을 합니다. 야곱이 아닌 에서에게 했는데 결국에는 그 장자의 축복이 야곱에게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에 대해서 그렇게 선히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신본주의인 것입니다. 신본주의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것이 신본주의의 삶인데, 인본주의라는 것은 내 노력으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마치 야곱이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방법대로 형의 그 장자의 직분을 탈취한 것처럼 그곳에서는 이 마음의 욕심이 생겨나게 되고 탐욕이 생겨나게 되고, 그럼 잘못된 방법, 죄의 방법, 아버지를 속여야 되고 거짓말해야 되고, 결국에는 그 형과 분열되어지는 일들, 결국에는 야곱이 그 가정에서 떠나갈 수밖에 없는 잘못된 결과를 맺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바로 신본주의적인 삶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인본주의적인 그런 삶을 통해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결국에 하나님은 야곱을 축복하기 위해서 그를 연단받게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축복하시기를 작정하셨습니다. 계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축복을 받으려면 축복받는 그릇이 되어야 됩니다. 축복의 그릇이 있고 저주의 그릇이 있습니다. 축복받을 그릇이 있고 저주받을 그릇이 있는 것입니다. 축복받을 사람이 있는 것이고 저주받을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시기 위해서 이제 그 약속의 땅에서 그 삼촌, 그 라반, 밧단 아람의 자리로 야곱을 옮겨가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연단받는 사람입니다. 신앙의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이 연단을 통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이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연단의 과정은 그곳에서 죄된 성품들이 다 빠져나가는 그러한 과정인 것입니다. 야곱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뒷발을 잡은 사람, 넘어지게 하는 사람, 유추하게 되면 사기꾼이라는 그러한 이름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연단 받게끔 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 20년 동안 붙여서 고생고생하면서 삽니다. 이 야곱이 이 라반에게 붙여서 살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야곱은 벌써 떠나갈 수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내가 왜 아무리 삼촌이 왜 저럴 수 있을까? 나의 품삯을 10번이나 바꿀 수 있을까? 내가 이 고생고생 하는데 나는 내 집을 언제 짓는 것인가? 옛날 같았으면 야곱은 벌써 다른 동네로 자기 뜻대로 이곳은 내가 살 곳이 아니야 하면서 나는 내 기업을 얻기 위해서 난 다른 데로 갈 것이야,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야곱을 잡아놓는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라헬과 레아를 그 처로 삼게 함으로 말미암아 14년 동안을 이 밧단 아람에서 이 라반에게 20년 동안 그렇게 붙여서 살 수 없게끔 하나님께서 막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곳에서 연단받게 하는 것입니다. 중동 지방에는 밤에 엄청 춥고 낮에 엄청 덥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땅에 가봤는데 그곳에 낮에 기온이 40도가 넘습니다. 그런데 또 뭐 사막 체험을 하라고 밤에 또 자지 않고 그곳에 있었는데, 천막에서 있었는데 밤은 0도 아니면 영하 1도. 그러니까 낮 기온과 밤 기온이 40도 이상 차이가 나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는 0도여도 저체온증으로 사람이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야곱이 20년 동안을 바로 그 낮에는 그 뜨거운 더위와 그 밤에는 그 아주 차디찬 그 이슬을 맞으면서 고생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나중에 이 야곱이 그 요셉을 통해서 애굽에 갔을 때 바로 앞에 나갔을 때 바로에게 이런 얘기합니다. 내가 짧은 연수이지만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라고 바로 앞에 고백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을 통해서 볼 때 야곱이 이 험악한 세월을 바로 이 20년 동안 이 밧단 아람에서 고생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생고생을 통해서 자기보다 더 사기꾼 같은, 자기보다 더 아주 교묘한 그 외삼촌 라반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내가 그곳에서 내가 아버지를 속인 것에 대해서 철저히 회개했을 것입니다. 내가 형 에서에게 정말 형으로서 대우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면 그 형을 내가 이기려고 들었던 그 모습, 그 탐욕, 장자의 직분을 받아서 내가 갑절의 복을 받겠다라는 그 탐욕과 그 욕심을, 모습을 바로 야곱은 그곳에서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점점 점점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시작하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야곱이 되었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야곱이 되었고, 이제 어렵고 힘든 와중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그곳에서 마치 다윗이 그 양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곳에서 예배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바로 야곱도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을 찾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결국에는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야곱이 그러한 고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이제 너의 고향으로 돌아가라. 내가 약속의 땅, 축복의 땅으로 돌아가라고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밤에 야밤도주를 합니다. 라반이 자고 있었을 때 그 두 처와 또 첩들과 그리고 그 자녀들을 이끌고 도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얍복강가에 이르렀을 때 그 자기가 죄 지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종을 통해서 에서에게 보냅니다. 이제 에서가 이제 고생고생하다가 이제 당신에게 옵니다. 그리고 에서가 이 예물을 당신에게 드리려고 이 예물을 드립니다. 했는데 어떤 모습인지 모르지만 에서는 그 400명을 이끌고 그 야곱을 치려고 달려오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종이 혼비백산하고 그 모습을 통해서 야곱에게 그 소식을 전합니다. 야곱이 너무 놀랐습니다. 너무 괴롭고 고통스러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20년 동안 고생고생하고 이제 아버지를 만나 뵙고 또 어머니 그 잃어버렸던 그 어머니를 만나 뵙고 고향으로 가려고 하는데 아직도 에서의 그 분노가 풀리지 않는 모습을 통해서 야곱이 그 얍복강에서 너무 고통하고 괴로워합니다. 갈등합니다. 그 두려움이 그를 엄습했습니다.
다시 밧단아람으로 돌아갈까? 아니면 다시 다른 곳으로 내가 도망을 갈까? 이런 생각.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지 않았나? 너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하나님 분명히 내게 말씀하지 않았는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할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사자가 그 한글판에는 하나님이면서 사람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럼 하나님이면서 사람은 누구시겠습니까? 예수님 아니시겠습니까? 어쨌든 그 야훼 하나님의 사자하고 씨름을 하면서 그가 정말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십시오. 난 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나 저기 가기를 원합니다. 내 부모를 만나고 내 고향에서 이제 하나님 섬기면서 살겠습니다. 그런 씨름하게 될 때에 그런 갈등 속에서 나를 축복해 달라고. 그래서 그 여호와 사자를 끝까지 붙잡고 기도할 때 그 복을 받는 역사가, 응답을 받는 역사가 임했습니다. 저는 그때 사실 야곱이 그곳에서 성령 세례 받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야곱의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임하였고 에서가 말 타고 오면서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에서의 마음이 확 풀렸습니다. 그 동생을 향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에서의 마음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변화시킴으로 말미암아 야곱을 보았을 때, 또 야곱이 에서를 보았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곱이 에서에게 내가 정말 당신을 볼 때 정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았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곳에서 에서와 야곱은 화해를 하였고, 그리고 야곱은 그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고 또 부모의 얼굴을 뵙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야곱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 믿음의 그 연단의 시간을 통해서 영적 성장을 통해서 이 야곱은 결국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바로 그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12지파를 통해서 수많은 그 후손들이 번성하게 되었고 왕성케 됨으로 말미암아서 놀라운 축복에 또 하나님의 족장의 반열로 올라선 그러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본주의로 살면 안 됩니다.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인본주의적인 사람을 신본주의로 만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신본주의적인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이 놀라운 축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아시고, 여러분도 야곱의 일생을 통해서 여러분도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이 연단 속에서 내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분복을 다 받아 누리는 그러한 사람이 되겠구나라는 그러한 결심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람 요셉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요셉은 꿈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형제들이 요셉이 오는 것을 볼 때 꿈꾸는 사람이 오는 것을 보는도다. 요셉의 꿈은 누구에게서 왔겠습니까? 하나님에게서 온 것입니다. 꿈의 사람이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꿈을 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에게도 제 꿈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인적인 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도 하고 또 응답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받아야 할 꿈은 어떤 꿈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꿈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꿈이 나를 통해서 성취되어지기를 기도하는 그러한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꿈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가까이 했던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 요셉을 통해서 자기의 꿈을 실현해 주기를 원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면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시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이 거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소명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요셉은 그 꿈을 받았습니다. 그 꿈을 받는데 그 하나님의 꿈을 받는 그것을 성취하는 그런 과정 속에는 좀 대가가 치러집니다. 대가가 치러집니다. 예수님도 그 꿈을 받고 하나님의 그 꿈을 받고 이 땅에 왔습니다. 그 십자가에 올라갈 때까지, 하나님의 꿈을 성취할 때까지 예수님이 받을 대가는 너무도 큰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렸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고 천국에는 정말 놀라운 상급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 대가는 무엇이냐? 요셉이 또 하나님의 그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릇이 넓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순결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런 대가를 어디에서 치렀느냐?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통해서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요셉을 그 애굽 땅의 국무총리로 세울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애굽 총리가 되어서 종국에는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큰 사람이 되려면은 큰 대가가 필요합니다. 큰 또 어떤 그런 성결케 되어지는 그러한 시련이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큰 사람이 되어야 되니까. 근데 놀랍게도 이 요셉은 그 대가가 그 형들에게 버림을 받는 일, 그리고 또 버림을 받아서 어떻게 해서 또 이제 보디발, 애굽 바로 왕의 시위대장 보디발에 들어가서 이제 노예 생활을 합니다. 노예 생활을 또 해서 잘하게 됐는데 또 그 보디발의 처의 유혹으로 말미암아서 그 보디발의 처로 말미암아서 감옥에 들어가는 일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형제에게도 버림을 받았는데 또 그래서 노예 생활까지 했는데 그것도 또 좀 되어지나 보다 했는데 거기서 또 감옥으로 들어가는 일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과정 과정 속에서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요셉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과 동행하자. 너 인생 너 혼자 살지 말고 나와 함께 살자라는 것입니다. 이 요셉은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 구덩이에 떨어졌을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그 상고가 지나가게 하고, 그래서 또 그 형제들의 마음을 또 움직이셔서 차라리 죽이기보다는 그 상고에게 팔게 하자. 그래서 그 돈을 받고 그 요셉을 또 살리는 역사. 그 요셉이 그 상고의 손에 이끌려서 가야 되는데 하나님 그를 이끌려서 바로 그 애굽의 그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게 하는 역사. 그리고 그 요셉이 오해를 받아서 결국엔 감옥에 들어갔지만 감옥에서도 그 간수장의 그 은혜를 받게 하지 않습니까? 워낙 이 요셉이 선하고 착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그 늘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정직한 그 요셉의 모습, 그 착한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그 간수장의 은혜를 잊게 하고, 그래서 그 일을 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때에 요셉이 그 바로 앞에 나아가서 애굽 온 전역을 치리하는 그러한 역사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종국에는 그 바로의 밑에서 아니면 바로의 모든 것을 맡게 되는 그러한 국무총리가 되어서 또 시정을 맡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용서와 사랑의 사람으로서 그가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깨달았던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하나님은 저 나를 해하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그 원수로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 사람 때려주세요. 하나님 저 사람 잘못되게 해주세요. 이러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요셉에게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저 사람을 용서해라. 저 사람을 축복해라. 저 사람을 불쌍히 여겨라. 이러한 모습으로 변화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 보디발을 용서했을 것이고 보디발의 처를 용서했을 것이고 또 자기가 그렇게 얘기했었던 그 술 맡은 관원장 가서 좀 얘기를 잘해서 나를 이 감옥에서 좀 끌어내야 되는데 그렇게 내가 은혜를 베풀었는데 불구하고 아무 소리 안 했던 그 술 맡은 관원장도 용서했을 것이고 종국에는 요셉에게 그 바로 자기 앞에 나왔던 그 형제들, 자기를 죽이려고 했고 자기를 구덩이에 던졌던 그 형들을 용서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결국 그 자녀들까지 책임져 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정말 예수님처럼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우리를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창세기의 4명의 족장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4명의 족장들의 삶을 여러분이 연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살아왔고 하나님이 그분들을 어떻게 사용하시려고 어떤 길을 걷게 했다라는 것을 여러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그 족장들처럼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변화시킬 것이고 여러분을 새롭게 하실 것이고 또 여러분을 축복받는 그릇으로 만들어서 여러분의 그 거룩한 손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여러분의 삶의 그 모든 삶의 영역 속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만고의 진리입니다. 이 성경책을 늘 품에 안으시고 늘 묵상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